처음 봐.
그치?
이런 데로 온 적 처음 봐. 맨날 크리에이티브로 그거 했.
가자. 따라오세요.
네.
저 빨리 끝내고 갈 겁니다, 저.
엔딩 보러 가자.
빨리 끝낼 수가 있어? 아, 근데 횃불 하나 만들어야 돼.
자, 고양이, 고양이 앉아있어요. 자, 들어갑니다!
잠깐만, 횃불 하나 만들어야 돼.
따!
횃불 만들어야 된다고.
어?
아, 몰라. 뭐야.
뿔? 왜 나를 꼴, 어. 선생님, 이거, 조심하세요. 이거, 그, 이거 두 칸으로 쌓을게요, 제가 옆에다가.
나 떨어뜨려.
야.
야. 너 진짜 그러다가 나한테 뒤지는 수가 있어.
근데 두 칸도 세이프하잖아.
아야, 아니야, 아니야.
세 칸이어야 돼.
점프하지 마, 점프하지 마.
엔더맨이랑 눈 안 마주치는.
무조건 shift 누르.
야, 야, 엔더맨하고 눈, 눈 마주치지 마. 네.
마주치는 순간 사살이다.
너마라! 이거 물 써, 물 써.
와, 진짜 에스씨피다 얘가.
저, 저, 저 지금 태, 태우고 있어요, 저거.
부끄러운데. 네.
엔더드래곤 한번 맞춰볼게요. 마씨, 안 맞춰지네? 이 자식. 이 자식이.
아, 물에 한 방울로밖에 안 올라오네.
아. 너무 멀리까지 가요, 제가.
어, 여기 딱 가운데 있으면 애들 못 오겠다.
도핑 잘하고 있지?
엔더드래곤 아니야? 아, 일단 저것들 터뜨려.
때려, 때려! 그때 때려!
왜 안 때려져? 왜, 왜 안 때려져?
마.
오케이.
마, 내가 니네 못 막어?
엔더드래곤 맞췄고! 엔더드래곤 두 대! 엔더드래곤! 엔더!
왜 나한테만!
오케이.
갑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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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옷!
왜 내가 실리바로 입었지?
빨리, 빨리, 빨리 갑옷 입어, 빨리 갑옷 입어, 빨리 갑옷 입어, 그리고 빨리 먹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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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파, 나 아파.
오케이. 감사합니다.
야, 나한테, 나한테 엔더맨 엄청 큰일 났어. 잡아야 돼.
잠깐만, 엔더 드래곤 있어. 됐다.
바지 없으면 뭐 없는 게 없어.
일곱 발 있어? 일곱 발 갔다가 어떻게 해? 아, 나가지 마, 물에서, 이씨. 웬만하면.
어, 세, 세, 설날님 죄송해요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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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우와, 임마. 우와, 임마.
어?
무, 닌데이르, 아!
내려왔다, 내려왔다, 조심.
무신, 아씨, 튕겨냈어.
근데 나. 영상 찍고 있죠?
네, 찍고 있죠, 당연히. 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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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
뭐야, 왜 내, 왜 내 화살은 튕겨내지?
화살 지금 튕겨내는 타이밍이에요. 사장님!
뭐?
아니, 근데 저 돌멩이 왜 설치했어? 설치하지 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제 공법이.
부셔! 아니, 근데 그러면 엔더 포탈이 이상하게 열리잖아?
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 저 블럭 다 파괴돼. 조약돌 버려도 상관없어.
아, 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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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. 도 있고 있고. 저 하나만, 저 닭고기 하나만 있으면 돼요.
저 고기 있어요. 저는 소, 돼지고기 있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저 닭고기 좀.
마토리가 줬어. 오케이, 감사. 이기시죠? 엔더 드래곤 내려올 때까지 공격 이기고 있어요. 내려와라.
쟤 왜요? 왜 이렇게 생겼지? 아니, 때가 아니다.
다른 사람이 아니라.
엔더 드래곤을 잡을 때가 왔다.
엄마야.
오마에마 무신데요. 아니야, 지금 튕겨내는 타이밍.
그, 나 타이밍 간다.
뛰어! 아우.
네, 갑니다. 자, 찌도 보세요.
왜 안 맞아요? 깬다! 뭐야, 뭐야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